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사백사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간석지와 간척지라는 걸, 그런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좀 헷갈립니다. 사실 뭐가 뭔지 좀 비슷, 낱말 구조가 좀 비슷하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이 낱말 한번 보겠는데, 일단은 간석지와 간척지가 낱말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그것이고, 또 두 번째는 왜 간자를 쓸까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간이라는 것은 뭐 부수자이긴 한데 방패를 뜻하는 방패간이에요. 근데 여기 간석지와 간척지에 왜 방패간을 쓸까라는 것을 한번 좀 따져보겠습니다. 우리가 낱말 공부할 때 가끔씩 깊이 따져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냥 쓰면 그냥 쓰지만은 그래도 간이라는 글자가 붙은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석도 마찬가지고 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가 있으니까 글자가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네, 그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간석지는 이 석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잘 안 쓰는 글자예요. 어쨌든 어, 간석지 이렇습니다. 방패간입니다. 방패. 이렇게 싸움에서 이렇게 주로 이제 칼이나 창을 막는 그런 기구를 얘기하죠. 옛, 아주 옛 글자로 보면 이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와이자형으로 막는 거하고 조금 뭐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생겼어요. 석은 갯벌입니다. 갯벌. 바닷가에 이렇게 갯벌이 있죠. 그것을 어, 갯벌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땅은 이제 땅지 이렇게 되겠죠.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석인데, 갯벌은 물과 관련이 있겠죠. 바닷가 쪽에 바다가 물이 들락날락 하는 곳이니까. 그래서 삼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글자가 이게 석이란 글자인데, 일단 모양으로 보면 위에 이제 절구구자로 되어 있죠. 절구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우리가 세조자를 쓸 때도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다르나요? 이렇게 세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분하고 좀 모양이 많이 닮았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새를 뜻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 이렇게도 보기도 합니다만, 일단은 그것은 빼고, 여기서 신, 신이다. 신석. 신은 뭐냐면 신, 신은 신이에요. 신고 다니는 신. 신처럼 안 보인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옛날 글자를 보면 신처럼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뜻이 지금 또 신이라는 뜻이에요. 자, 신과 물이 합쳐서 갯벌이 됐다. 네, 좀 수수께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다 물속에 갯벌 속에 있으므로 이렇게 염분이 좀 많은 땅을 얘기하기도 한다. 막 그것까지는 오늘 어려운데요. 어쨌든 신석과 물속 합쳐서 갯벌이다. 땅지자는 땅 힘으로 흙토가 들어갔죠. 이 부분은 어조사야인데 막 뱀의 모양이다. 뱀은 이렇게 직선보다 좀 구불구불한 모양이 있으므로 흙이 이렇게 땅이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널리 펼쳐진 것을 땅이라 한다. 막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간이라는 방패라는 것은 싸움을 할 때 옛날에는 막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공격도 했어요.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방패하면 막 이런 모양이 좀 연상이 되죠. 뒤에 이제 손, 손을 잡는 것이 있어 이렇게 막고 하는데, 이런 것보다는 옛날 방패는 이랬기 때문에 찌르기도 하고 막기도 하는 거예요.
좀 그렇게 생겼죠. 막을 수도 있습니다. Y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칼로 친다든지 창으로 칠 때 이걸 막고, 또는 경우에 따라서 찌른다. 공격과 방어가 다 가능한 게 옛날 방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석지예요. 자, 그 다음에 간척지, 척은 넓힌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넓힘으로 손으로 넓힌다. 그래서 손수 제방변이 들어갔습니다. 뭘 넓히느냐? 땅을 넓힌다. 땅을 넓히고 개간하기 위해서는 돌을 드러내야 되겠죠. 돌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돌석자가 있습니다. 돌을 손으로 치우는 거예요. 돌을 손으로 치우면 땅이 넓어지겠죠. 그래서 간척지다. 자, 이제 이 두 낱말이 있는데 어, 어떤 것인지 일단 차근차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네. 간석지라는 것은 밀물과 쓸물이 드나드는 개펄을 얘기한다. 네, 개펄이에요. 근데 우리가 개펄이라는 걸 사전 찾아보면 좀 복잡습니다. 사실은. 개펄이란 말이 있고 갯벌이란 말도 있고 뭐 갯가, 개흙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듣고 나면 뒤돌아서면 또 잊어버립니다. 사실은. 그래서 혹시 궁금할 때는 한 번씩 사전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개펄이란 것은 갯가에 개흙이 깔린 벌이다. 갯가라는 말이 나왔고 개흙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갯벌은 바닷물이 드나드는 모래톱이다. 갯벌은 모래톱이다. 자, 여기에 갯가가 나오고 개흙이 나오는데 갯가는 바닷물이 드나드는 강이나 내의 가다. 개가다. <laughs> 예. 개흙은 갯가 또는 늪이나 늪바닥 등에 있는 그무스름하고 미끌미끌한 흙, 그런 것을 개흙이라 한다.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국어 시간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이것을 따지다 보니까 낱말이 나와서 일단 보여드렸는데 필요하면 나중에 또 찾아보셔야 되겠죠. 어쨌든 밀물과 썰물이 드나드는 개펄을 간석지라고 한다. 왜 거기에 간석이란 말이 붙었, 붙었느냐 하는 걸 뒤에서 조금 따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척지는 간척공사를 하여 이룬 땅이다. 그렇죠. 뭐 간척. 자, 척은 넓힙니다. 뭐 땅을 넓히는 것이죠. 그럼 여기는 또 왜 간이 들어갔느냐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선에 간척이란 말을 사전에서 보니까 호수나 바닷가에 제방을 쌓아 그 안에 물을 빼내고 육지를 만드는 일이 간척이다. 그렇게 해서 만든 땅이 간척지다는 것이죠. 자, 간석지는 개펄을 얘기하고 간척지는 이렇게 땅을 새로 일군 것인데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 있을 수도 있죠. 물론 갯벌을 이렇게 막아서 땅을 만들면 그건 간척지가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반드시 갯벌만 하, 갯벌에서만 하는 것은 아니죠. 강에서도 하고 또는 뭐 산이나 이런 데서도 할 수 있겠죠. 산도 허물어뜨리고 돌을 다 드러내고 간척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제 두 가지 말이 나왔는데 왜 간자를 붙이냐 하는 것이죠. 이 간자는 제가 방패라고 했습니다. 방패, 막는다는 주로 막는다는 뜻이죠. 조금 힌트가 될까요? 막는다. 물을 막는다.
물을 막아서 어떻게 어 뭔가 간척을 할 수도 있죠. 물론 산에서도 하겠지만 어쨌든 물을 빼내야 됩니다, 일단. 그래서 막는 그런 것이 있다. 그래서 물을 막고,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물을 막고 땅을 넓힌다. 그것을 간척이라는 것이죠. 그럼 간석은 왜 간이 들어갔냐? 이 간에는 마르다, 건조하다는 뜻이 있어요. 갯벌이, 석은 갯벌이에요. 갯벌에 물이 나갔을 때 얘기입니다. 물이 찼을 때는, 물, 썰물과 밀물이 있어서 물이 들어와서 찼을 때는 그걸 갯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물이 쫙 빠져나가야 그것이 이제 갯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간은 물이 나간 곳이다. 그래서 물기가 없다, 말랐다, 또는 물을 막는다 해서 간석과 간척이라는 낱말에 방패 간자가 붙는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붙을 이유가 없겠죠. 다른 글자 써도 되겠죠. 한자 모르고 하면 뭐 간이 붙든 각이 붙든 뭐 감이 붙든 한자와 상관없이 낱말 익힌 사람들한테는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자 낱말이고 왜 이 한자가 붙었느냐 하는 것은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간석, 간척이라는 말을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수 간만의 차 많이 얘기하죠. 간조와 만조. 간은 물이 빠진 것입니다. 만은 물이 찬 것이죠. 그래서 간만은 간조와 만조. 간조는, 조는 이렇게, 이게 간조인데, 조는 저기 조수를 얘기합니다. 바다에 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 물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물이 빠진, 빠진 물이고, 만조는 어, 물이 꽉 찬 물이다. 그래서 그것이 밀물과 썰물이 되겠죠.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있다. 이럴 때 쓰는 게 간은 물이 빠진 것이다. 그래서 간조, 만조 이런 말을 쓴다. 이렇게 되겠죠. 간석자가 앞에서 제가 어, 우리가 갯벌이라고 했는데 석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석호. 주로 경포대라든지 경포호, 뭐 청초호, 영랑호, 뭐 송지호 이런 동해안에 주로 있는데, 그게 바닷물과 모래톱으로 이렇게 구분이 돼가 만들어진 호수를 이제 석호라고 합니다. 이 석자는 간석지, 석호 외에는 우리 생활에는 거의 잘 쓰이지 않습니다. 네. 자, 이 석자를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신이라고 했습니다. 신의 모양이다. 예, 신석이다. 이 신이라는 것은 좀 옮긴다는 얘기가 있겠죠. 신을 신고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옮긴다는 뜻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 글자는 이것과 거의 이것과 같은 글자인데 잘 안 쓰입니다. 사실은 왜 그러냐면 제가 가지고 왔냐면 이것이 까치를 뜻하는 까치작으로도 쓰인다. 새의 아래, 아래 모양과 비슷하게 되겠죠. 그래서 신과 까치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이 글자를 쓸 때는 옮긴다는 뜻이 있다는 것이죠. 자, 개펄에 왜 개펄이 석이냐? 삼수를 붙여서 물이 옮긴다 이게요. 물이 빠져나간다 또는 물이 들어온다. 아까 간자에는 물이 빠진다는 뜻인데 이 개펄이라는 것은 물이 들락날락 하는 곳이다. 왜냐, 물이 옮기는 곳이다. 옮긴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글자를 써서 만든 글자 중에 우리가 가끔 쓰는 것은 베낀다는 사예요. 사진을 찍는다 할 때 사, 또 복사를 한다 할 때 사입니다. 이것도 이게 집면인데 집을 옮기고 사는 세다, 세다. 이게 새가 아니다는 사람도 있고 새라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 새로 보면 집을 옮기고 다니는 새. 그래서 뭔가 옮긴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긴다, 베낀다. 그것과 뜻이 통한다 해서 복사라고 할 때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삼수를 붙이면 물입니다. 물이 쫙 빠진다. 그래서 쏟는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일사천리로 뭘 한다 할 때 물이 한 번에 쫙 빠지는 걸 일사천리입니다. 그렇게 뭐 일을 하는 것을 일사천리라 하는데, 설사라고 할 때도 물이 이렇게 쫙 빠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신석자는 잘 쓰지는 않지만은 막 이런 글자를 할 때는 이 바탕이 되는 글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어렵죠? 네, 어려우면 빼고 통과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조금 의욕을 가지시면, 아, 여기에 옮긴다는 뜻이 있다. 이 옮긴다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글자들이 다 성립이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넓힐 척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손으로 돌을 치워서 땅을 넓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줍는다는 뜻도 있어요. 돌을 줍는다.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 박을 탁이라고도 하는데, 개척이다. 열고 넓히고 개척한다. 그렇죠? 간척. 오늘 이제 물을 막고, 물을 막고 땅을 넓힌다. 그것이 간척이다. 경우에 따라서 이게 박을 탁입니다. 탁본한다. 우리가 비석 같은 것을 본을 뜨는 것을 탁본이라고 하죠. 이때는 어, 박을 탁으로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간석지, 간척지, 개펄, 갯벌 이런 말 좀 봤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간자와 석자는 깊이 따져보면 조금 깊은 뜻이 있는 그런 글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